Warning.
어?
Experts predict an earthquake could hit the area soon.
강도 오 점 오의 지진이 발생하려 하고 있습니다. 자, 모든 대피소로 대피하세요. 대피하세요. 사람들 대피하세요. 왜 사람들 대피를 안 하지? 어, 바닷속에 지진이 나고 있어요.
An earth
바닷속에 모세의 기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해일이다. 자, 우리 이렇게 재난이 오는 김에 쓰나미 실험도 한번 해봅시다. 다들 잘 대피하셨겠죠? 강도 십, 강도 십, 쓰나미 옵니다. 빨리 날래날래 걸어서 대피소로 들어가라우. 날래날래 들어가시라우. 빨리 스마트폰 문자 받았으면은 대피소 들어가세요. 고깔은 무사할까요? 고깔이 무사해야 하는데. 뭐 그냥 물도 안 넘치고 그러네. 아이, 시시해라. 다들 집으로 돌아가세요. 어디 보자. 와우, 개미떼처럼 많은 사람들이 바깥으로 나오고 있어요. 경찰차 사람 치고 막 가죠. 난리 났어요. 진짜 사람 많이 나온다. 이건 뭐야? 뭐지? 이 차는 뭐야? 뭐야 이 차? 뭐야? 오, 하늘 날아다니는데? 하, 하늘을 날아다녀? 여러분! 벌써 이 시티즈 고깔 도시는 최신 기술로 하늘을 날아다니는 전기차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laughs> 우와, 하늘 날아다니는 차다. 갓겜.
The Coast Guard is warning of a tsunami approaching the area.
어, 뭐야? 아, 쓰나미 이제 오는데?
Residents should avoid roads and waterfronts.
오, 오!
A tsunami has struck the city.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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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나미가 더블로 오는데?
Take caution and avoid roads and waterfronts until the water recedes.
여러분들, 여러분들, 대피, 대피하세요. 쓰나미가 두 줄로 오고 있어요. 쓰나미 한 줄, 두 줄 오고 있어요. 빠바바밤빰, 빰빰, 빰빰, 빠바바밤빰, 빰빰, 빰빰. 거의 다 왔는데 과연 어떻게 될지.
파도 보이시죠? 어서 들어가세요. 어서 들어가세요. 미쳤다. 너무 큰데요. 그야 쓰나미 강도 십이었으니까 엄청 크겠지. 빨리 대피하세요. 빨리 대피하세요. 빨리 들어가. 자동차 버리고, 자동차 버리고 걸어서 들어가. 걸어서 들어가. 걸어서 들어가. 걸어서 들어가세요. 빨리. 우와, 파도 타기. 와우.
The Coast Guard is warning of a tsunami approaching the area. Residents should avoid roads and waterfronts.
쓰나미, 두 번째 쓰나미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A tsunami has struck the city.
빨리 들어가세요.
Take caution and avoid roads and waterfronts until the water recedes.
빨리 들어가세요. 못 들어가고 자동차랑 같이 휩쓸려가고 있어.
A tsunami has struck the city. Take caution and avoid
고깔이 집어삼켜지고 있어요. 그래도 고깔보다 높진 않네, 쓰나미. 역시 고깔이 짱이다. 자, 한편 이쪽에 있는 대피소 상황은, 아니 이걸 왜 나가? 아니 나가지 마! 나가지 마! 나가지 마! 나가지 마! 나가지 마! 나가지 마! 나가지 마세요! 나가지 마세요! 나가지 말라고! 여길 왜 나가? 여길 왜 나가? 왜 나가? 왜 나가? 회사로 가지! 출근하지 마세요! 출근하지 마세요! 경찰서 회사로 운전 중. 출근하지 마시고 빨리 도, 도로 돌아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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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이 지옥에서 탈출해야겠어. 천국으로. 오, 빌딩들이 멀쩡한데? 그 와중에 주거용품점이 털렸네요. 너네, 너네가 신고했지. 너네가 경찰 출동해달라고 신고해가지고 아까 저기서, 아까 저기 대피소에서 경찰차 나와가지고 출근한 거지. 이거 너네 때문이지, 이거. 뭐야, 제 대응반이 붕괴됐어. 이 건물은 재건축 전에 재해 대응반이 우선 생존자를 수색, 수색해야 합니다. 그 재해 대응반이 여긴데요.
waterfronts until the water recedes.
다 침수되고 난리 났네.
A tsunami has struck the city.
어? 어?
Take caution and avoid roads and waterfronts until the water recedes.
어? 원자력 발전소 붕괴됨.
A city.
우라늄으로 깨끗한 전력을 생산하는 원자력 발전소입니다.
Take caution and avoid roads and waterfronts until the water recedes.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